안녕하세요, 하늘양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침 일찍 여기는 고흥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가 어제 여기서 잠자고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은 우리 도깨비님하고 그리고 도깨비님 형님하고 이렇게 셋이서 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진주고요. 진주고 그 유명한 단엽 중투가 나왔던 곳이라고 하는데 항상 유명한 곳은 저는 없어요. <laughs> 꽝이에요, 꽝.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저쪽 7부, 8부 능선에 난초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우리 도깨비도 찍고 있고, 자, 이제 열심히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런 아침이라 뭐 그렇게 덥지도 않고 시원하면서 괜찮네요. 좋네요. 아, 그러나 우리를 항상 반겨주는 모기와 파리, 그런 놈들이 너무 많아요. 아, 볼거리도 많고 산에는 역시 뭐 희한한 버섯도 있고, 버섯이 참 희한하네요. 하얘가지고 이뻐라. 저기도 있고, 피면 저렇게 되나 보네요. 자, 우선 열심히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버섯, 저거 먹는 버섯인가? 먹으면 죽겠지. 버섯은 모릅니다. 자, 산지에 들어왔는데요. 자, 보십시오. 아주 멋지게 산지를 빡빡 밭을 만들어 놔버렸어요. 예, 욕먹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난초가 뭐 나오겠습니까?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를 봤습니다. 자,
서반장님 아니에요?
근데 변이 마루변에 최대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찍고서.
그 성입장에도
서반장님 아니에요?
마루변에 아주 이뻐요. 3반이네. 3반으로도 보이기도 하고, 지금 작아서 잘 보이진 않지만은 변 마무리도 좋고 치마잎이나 성입장도 마루변으로 해가지고 참 이쁘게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뭐 회사 난초는 아닌 걸로 이렇게 보여져요, 현재는. 왜냐면은 뭐 그냥 민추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청에 그냥 그런 난초인데, 요거는 그래도 조금은 가능성이 있지 않나, 서반이나 선반이나 이렇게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품종이에요. 작습니다. 아주 작아요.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은 좋네요. 마루변에 이렇게 치마잎이나 속잎장도 발전을 많이 해요. 여기가 단엽이 나온다 하니까요. 한번 배양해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 아닐까 싶어요. 아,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이렇게 빡빡 긁어놨어요. 아유, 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니, 앞전에 생기더만은 또 안 생기겠다요?
이쁜 밭. 야, 이제 뭐 여기는, 아니, 여기는 그냥 예, 그러네요. 그냥. 예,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빠고 서를 했는데요. 봐볼까요? 그렇게 뭐 좋은 건 아니지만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들어갈까요?
요거 하나, 물론 약간 찝혀서 나왔지만은, 이 정도.
오, 상당히 이쁘게 생겼네요.
그리고 서
오, 오, 상당히.
변도 좋아요.
나도 좀 더 캐야 돼.
이렇게 변도 괜찮고,
나도 캐러 갑니다.
어휴, 괜찮네. 요거, 아야야, 요것이 찝혀서 나왔지만은 그래도 종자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우선은 두 개, 요거하고 요거하고 캐볼게요. 많이 돌아다니다가 요 처진 서 쓴데 서지도 않고 누워있네. 힘든가 봐요. 나처럼. 서 하나 나왔습니다. 서. 아유, 힘들어. 우리 도깨비님은 단엽 선반 했고, 아, 틀려요. 서. 자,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요. 배고프고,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머리는 띵 하고, 캔 거는 없고, 뺑뺑 돌다가 이제 내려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맛이 갔어요. 아, 힘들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뭐 나온 것도 없고, 서하고 도깨비님이 입변에 산반 뭐 단엽으로 많이 발전할 것 같아요. 그 개체하고 뭐 감중튼지 땡감인지 하여튼 감하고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뭐 딱히 뭐 단엽 산반이 나온다, 단엽 중투가 나왔다 했는데 삐리리도 안 보이네요. 아, 무지하게 덥습니다. 하여튼 요걸로 마치고요. 내일 산행을 할지 말지 오늘 보니까 힘드네요.
많이 힘들어요.
<laughs> 자, 이걸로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